꼬마 마법사 여기 있어요. 마음속 깊은 곳엔 항상 언제나 우리 함께 놀아요. 다 같이 신나게 웃으며 알쏭도 달쏭 수학시험 같은 것은 정말 싫어. 형편없는 점수 받았을 때 그 기분은 엉망진창. 만약에 힘든 일이 닥쳐오면 마법사 총사를 부르세요. 플라워 가든 마법 당문을 활짝 열고서 마법사 총사 불러보세요. 삐리까 삐리랄라 하며 그렇게 맘껏 외쳐 부르면 울적했던 그 마음도 사라져요. 꼬마 마법사 여기 있어요. 마음속 깊은 곳엔 항상 언제나 우리 함께 놀아요. 다 같이 신나게 웃으며.
친구는 현재 모 대학에서 요가를 전공하고 있어요. 키는 이백 훨씬 넘는 뼈다구에 다혈질의 후끈한 친구랍니다.
경찰서 가고 싶어, 이 새끼야!
그런데 친구가 한때 피가 거꾸로 솟아서 제정신이 아니었던 날이 있었어요. 그날은 장난 안 까고 팝콘 장사 개꿀각이었던 날이었습니다. 그 친구 새끼 동생이 잠시 넋을 놓은 건지 아니면 그냥 머가리에 총 맞은 건지 빨갱이가 되어서 돌아왔대요.
뭐라고요? 지랄하고 자빠졌네!
그래서 제가 직접 그 형놈하고 면담을 신청해봤어요.
한두 번이 아니야. 어? 이 새끼 한두 번이 아니야. 어?
그리고 그 형놈이 내뱉은 발언은 제가 생각해도 선 졸라 세게 넘었다고 생각되었어요.
야, 김태원. 너 내 남친 맞아?
베개를 사타구니에 끼고 신음소리를 내라는 벌칙을 받게 되는데요.
야, 보기 싫으면 보지 마.
연락 했었네? 너 지금 나랑 장난해?
작작 나대라고 이 새끼들아. 어?
오늘 종례 없다며. 지금 얘기해, 여기서.
지금 장난 같아?
어쭈.
베개를 사타구니에 낀 상태로 움직이면서 어떤 이름을 부르면서 신음소리를 내라는
장난인 줄 알아, 지금 이게? 어?
그건 내가 묻고 싶은 말이야. 너 요새 엄청 이상한 거 알기나 해?
장난 같아!
연락하면 씹어버리고 교실로 찾으러 오면 맨날 사라져서 없고 남친 얼굴 보는 게 연예인 얼굴 보는 것보다 힘들다고.
야! 작작 나대라고, 이 새끼들아. 어?
베개를 사타구니에 낀 상태로 움직이면서 어떤 이름을 부르면서 신음소리를 내라는 주문이.
그건 나랑 서경이도 맨날 톡을 하는 소리야. 우리 엄마도 맨날 나한테 하는 소리라고.
그 누구든지 내가 하라고 하면 해야.
아, 김태원!
어!
너 계속 이렇게 나올 거면.
그때의 친구는 정말 털끝 하나라도 건들면 폭발할 듯한 얼굴이었어요. 그리고 그 이후로 베개의 사타구니를 어쩌고 하는 기담도 사라졌고 학교에는 평화가 찾아왔다고 해요. 하나 이상한 점이라고 하면 그 친구놈 동생이 그때 이후로 단 한 번도 모습을 비추지 않았다고 합니다. 지금 잘 지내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여러분도 나쁜 소문 퍼뜨리지 말고 착하게 삽시다.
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